그 오르골에서도 구입하신 분도 계시고 하시는데 그 총, 총 모양 뭐 장식품 구입하신 거 없으시죠? 있으세요? 네, 총 모양 장식품, 칼 모양 장식품 없으시죠? 네, 혹시 어, 칼 구입하신 분 있으시고 총 구입 못하니까 그런 것도 다 트렁크에, 예, 혹시 지금 뭐 그 기내에 가지고 가는 짐 말고 어, 아, 짐에 그 총 모양, 칼 모양, 그리고 진짜 쓰는 칼 이런 것도 다 트렁크에 이제 공항에 도착하시면 넣으시면 되겠고요. 어, 그리고 가끔 그 그냥 조그만 저거 저는 손톱깎이는 괜찮은데 너무 커가지고 위협이 될 만한 거, 손톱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가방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트렁크 맡기는 짐 트렁크에 넣으시면 되겠어요. 어, 지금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가시고요. 공항에서 저희 일 층에 내려서 어, 엘리베이터.